기아 K5 리뷰. 중형 세단의 대담한 진화. SUV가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시대에도 기아 K5는 중형 세단의 매력이 여전히 건재함을 증명합니다. 오랜 기간 사랑받았던 옵티마, 아프터머의 후속으로 등장한 K5는 공격적인 디자인, 첨단 기술, 그리고 인상적인 주행 성능으로 완전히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토요타 캠리, 혼다 어코드, 현대 쏘나타 등 강력한 경쟁자들 속에서도 K5는 대담한 스타일과 뛰어난 가성비, 그리고 세련된 주행 감각으로 차별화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외관 디자인. 기아 K5는 첫눈에 시선을 사로잡는 스포티하고 감각적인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전면부에는 기아의 signature인 tiger face, 그릴이 차량 전폭에 걸쳐 확장되어 있으며 맥박처럼 뛰는 형태의 LED 주간 주행 등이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측면부는 쿠페형 roofline을 통해 다이내믹한 실루엣을 완성했고 날카로운 캐릭터 라인과 볼륨감 있는 패널이 정지 상태에서도 움직임을 느끼게 합니다. 후면부는 전폭을 가로지르는 LED 라이트와 dual 머플러로 스포티함을 강조했습니다. 18에서 19인치 알로이 휠과 다양한 컬러 옵션이 제공되어 고급스럽고 젊은 감각을 동시에 살릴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와 편안함. 실내에 들어서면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이 조화를 이룬 공간이 펼쳐집니다. 대시보드는 수평 구조로 설계되어 개방감을 주며 소프트 터치 소재와 메탈릭 포인트, ambient 무드 조명이 고급감을 더합니다. 센터에는 10.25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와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가 배치되어 있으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내비게이션, 음성 인식 기능을 지원합니다. 상위 trim에는 보스 프리미엄 12스피커 오디오 시스템이 적용되어 생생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시트는 trim에 따라 직물, 인조가죽, 천연가죽으로 구성되며 앞좌석에는 열선 및 통풍 기능, 뒷좌석에는 넉넉한 legroom이 제공됩니다. 방음 성능도 우수해 고속 주행 시에도 정숙함이 유지됩니다. 또한 별표 별표 트렁크 용량은 16입방피트, 약 450m, 별표 별표로 동급 세단 중 가장 넓은 수준입니다. 주행 성능. 시장에 따라 다양한 powertrain이 제공됩니다. 1.6L 터보 가솔린 엔진, 180마력, 27.0kgm 토크, 8단 자동 변속기 조합. 부드러운 가속과 우수한 연비, 복합 13에서 14km km/h를 자랑합니다. 2.5리터 터보 엔진, GT trim 290마력, 43.0kgm 토크, 8단 dual 클러치, DCT, 변속기 탑재, 0-100km/h 가속 5.7초로 중형 세단 중 손꼽히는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기본은 전륜 구동이며 일부 trim에는 AWD, 사륜 구동 옵션도 제공되어 다양한 주행 환경에 대응합니다. 주행 감각은 정숙하고 안정적입니다. 서스펜션은 부드러움과 민첩함을 절묘하게 조합해 도심에서는 편안하고 고속 주행에서는 단단한 느낌을 줍니다. 특히 GT trim은 스포티한 서스펜션 세팅과 대형 브레이크가 적용되어 고성능 세단의 감각을 제공합니다. 기술과 안전. 기아 K5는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 AS를 대거 탑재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FC, 사각지대 감지 BSD, 차선 유지 보조 LK, smart cruise control, 정차 출발 지원 포함, 운전자 주의 경고. 상위 trim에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 HDA 기능이 적용되어 차선 내 주행 유지와 가속, 감속을 반자율적으로 지원합니다. 또한 360도 surround view, 무선 충전, 파노라마 선루프 등도 선택 가능합니다. 연비 1.6리터 터보 엔진은 도심 11km/h, 고속 14.5km/h, 복합 약 12.5km/h 수준이며 2.5리터 터보는 약 9에서 10km/h 정도의 효율을 보여줍니다. 공회전 제한 시스템과 공기역학적 디자인으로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종합평가. 기아 K5는 현재 중형 세단 시장에서 가장 완성도 높은 모델 중 하나입니다. 대담한 디자인, 고급스러운 실내, 우수한 주행 성능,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루며 경쟁 모델을 압도하는 가성비를 제공합니다.